파이코인 하지 말라고? 근데 왜 그렇게 말할까? 누군가 파이코인 하지 말라고 하면 이유부터 따져봐야 합니다. 정말 걱정해서? 아니면 다른 속내가 있는 걸까? 첫 번째 이유, 난 못했는데. 초기 채굴 못한 사람들 뒤늦게 참여하려니 아쉬운 거죠. 이제 와서 올라타기 싫으니까 그냥 부정적으로 보는 겁니다. 두 번째 이유, 파이코인 성공하면 기존 금융 시스템에선 파이코인이 부담스러울 수도 있어요. 특히 전통 금융 세력은 탈중앙화가 위협적이죠. 세 번째 이유, 진짜 사기일까? 물론 검증되지 않은 프로젝트를 조심해야 하는 것도 맞습니다. 하지만 파이코인은 실제 글로벌 생태계를 만들고 있는 중. 중요한 건 팩트체크, 무조건 부정하는 사람들 말만 듣지 말고 직접 판단하세요. 성공할지 아닐지는 결국 시간이 증명하겠죠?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파이코인, 진짜 가능성 있을까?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. 더 많은 코인 정보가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.